네, 가운데 서주셔서 멋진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매력이 흘러 넘치시네요, 지금. 아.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또 오른쪽에도 많이 기다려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. 어, 두 분께서 지금 일 인 구역으로 아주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고 계신데요. 또 두 분이 같이 노미네이트 되셨어요. 어, 어떠신가요? 각각의 수상의 기운이 좀 있으신가요?
없습니다.
아, 정말요? 그러면 어떤 분이 받으셨으면 좋겠...
지상이 형이.
아, 옆에 계신 한지상 배우가, 어, 지상 씨는 어떠세요?
규형이요.
아, 이렇게 서로를 위하는 마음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. 두 훈남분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.